안녕하세요. 끼용끼용 마이쮸예요.
끼요.
오늘은 지피팝을 해볼 건데요.
네, 소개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누구세요?
김진수.
아, 김진주세요? 네, 이쪽은요? 안녕하세요.
아, 쟤는 귀엽다.
아유, 빨리 인사하세요.
뒤에 사람이다.
아, 안녕하세요. 저기 인사하세요.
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거 지피팝.
아, 지피팝을
뭐 지피팝 팝콘에 대해서 하는 방법을.
오늘은 지피팝을 할 건데요.
조졌다, 뒤에.
네. 자, 뚜껑을 뜯고
이거를 화로에다가 구우면 돼요.
3, 4분 동안, 네. 자, 올려놓고,
내가 탈 것 같다. 이거만 있습니다.
자, 이렇게 흔들리죠. 3, 4분 동안. 어우, 이거 다, 뭐 이거 불이 너무 센가 이거? 약한 불이어야 하나? 그냥 주는 대로 먹어. 자, 약한 불에 팝콘을
유튜브를 왜 써?
유튜브 네, 계속 이렇게 3, 4분 동안 익히고 다시 들어오겠습니다.
주연이 어렸을 때 하는 거 기록해준 거야.
다시 올 거예요. 돈 환장.
아니.
자, 좀 많이 부풀어 올랐습니다.
대박.
따닥따닥. 오, 지금 배가 부르고 있습니다. 배가. 보세요. 연기가 뿡뿡뿡뿡뿡뿡 방귀 끼듯이 나오고 있네요. 마이쮸 뭐 하세요? 이거 안 굽고. 오! 오, 난리 났습니다. 난리 났어요. 오, 난리 났어요. 막 터지고 막. 오, 오, 터져, 터져, 터져. 막 보보보보 보보보. 오, 이거 폭탄 터질 것 같아.
오, 무서워.
이거 어디까지 어떻게 하는 거야? 야.
저도 여기던데요?
아, 그래? 그럼 이렇게 놔두면?
네.
오, 오, 오,
어머머머머머, 터질 것 같아.
괜찮아.
안 먹어? 뭐예요?
오.
나 먹을래.
이제 어떻게 해, 이거?
안 먹을래.
뭐야, 다 익은 거야?
안 먹을래.
이제 뭐 떠덕떠덕 소리가 안 나는데?
익었나 봐. 찢어서 먹는 건가 봐.
까야 되는 건가? 뜨거운 걸?
처음 해봐서. 엄마도 지금 처음 봐.
자, 여기 한번 보세요.
탈 것 같아, 탈 것 같아.
여기 한번 보세요.
아빠 탈 것 같대.
탄내나.
어?
오, 탄다, 탄다, 탄다.
내려놔, 내려놔. 까야 되나?
자, 이제 개봉해 보겠습니다. 개봉.
우와.
오, 오, 아하, 아, 야, 팝콘. 자, 야, 좀,
아니, 보지 마.
이거 뭐야. 자,
격한 직업.
불 안 돼.
자, 어떤가, 한번 냄새 한번 맡아보세요.
물티슈 물티슈 물.
맛 한번 보시고. 자, 설명 한번 해주세요.
나도 그냥 오리지널 팥 오리지널.
마이쮸 TV. 오리지널 팝콘이에요? 아, 여기 맛 한번 보세요.
달달해.
어우, 달달해요?
아이스크림에 팝콘 얹어서 먹어.
다음에 사 먹는다, 안 먹는다?
먹는다.
다 먹어.
사 먹는다?
응.
사 먹는다?
응.
오케이. 자, 이제 인사하세요.
아, CG에서 사 먹는다.
인사.
아, 이제 지피파 설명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한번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
거기 게임 하시는 분 안녕 한번 해주세요.
<laughs> 관심 없어.